Un chilo quanto viene?
cinquanta centesimi, quarantanove.
반값이네 아빠 아까랑.
엄마요, 엄마요.
엄마?
엄마.
엄마?
Sì.
엄마?
엄마.
안녕하세요. 어. 모두 <laughs> 감사합니다. Ah sì? Meglio Samsung? S dieci. Samsung. Grazie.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저는 지금 이탈리아의 수도 로마 시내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다름이 아니라 김장거리를 사러 이탈리아 농산물 시장 빅토리아 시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말 그대로 김장거리를 담을 수 있는 배추나 무, 마늘, 그리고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생강을 많이 넣거든요. 요즘 생강이 그렇게 몸에 좋다고 해서 생강도 좀 사려고 하는데, 그런 신선한 농산물들을 판매하는 곳이 바로 빅토리아 시장이에요. 정말 감사하게도 한국에서 택배로 고춧가루를 보내주셔가지고 여기서 신선한 재료만 사면 문제없이 김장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오늘은 김장거리를 사고 김장 준비를 해놓고 내일 이탈리아 친구 알레를 불러서 같이 김치를 담궈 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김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유명한 음식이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음식이다 보니까 한국에 관심이 많은 이탈리아 친구 알레랑 같이 김치를 담그면 굉장히 의미가 있는 문화 교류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일은 알레까지 초대해서 같이 김치를 담궈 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탈리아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는데 조심조심 얌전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와, 근데 날씨가 오늘 대박, 되게 좋아요. 여기가 바로 빅토리아 시장이라는 곳인데 이 안에서 정말 많은 경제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Ingresso uno 이런 식으로 입구가 다양히 있는데 막아놓은 데가 많아요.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입구도 최대한 하나로 통일하려는 그런 모습. 그래서 일로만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 메인 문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열을 재는 것 같아요. 열. Salve. 열 잘 재고 들어오자마자 바나나랑 예쁜 과일들. 오늘은 엄마 아빠랑 같이 왔어요. 이제 어떤 집이 신선할지 찾는 게 관건이에요. 가격도 중요하죠, 물론. 여기는 이탈리아 현지 분들도 많이 이용하시지만 주로 외국 분들이 많으세요. 배추 엄마?
배추 어때 이거?
Un chilo quanto viene?
일 유로?
Un euro sì.
Un euro? 오, 배추 일 킬로그램에 일 유로.
Vuoi?
이거는 파 아니야 엄마? 파? 메추리알도 판다 엄마. 메추리알.
<laughs> 그래?
이게 맞지.
어, 이게 마야.
그게 마야 아빠.
어, 어.
천식 좋은 거. 별로야 엄마 배추?
아니야, 괜찮아. 좀 이따가 사.
응. 다들 열심히 장사하시네. 여기는 정육점. 이곳에서도 장사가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네.
고구마 엄청 크다.
고구마? 고구마 맛있겠다. 아, 이거 보니까 우리나라가 참이슬, 우리나라 소주, 소주 광고. <laughs> 여기는 생선 파는 데인가 봐, 엄마. 생선. 와, 목청 좋다. 시장 느낌 나네, 시장 느낌. 어휴.
Oh, amico, piano piano.
Scusa, scusa.
Tutto how how, tutto how how, piano piano.
냅둬 밑에
Um. Dai, mamma mia. Eh?
Un chilo quanto viene?
cinquanta centesimi, quarantanove.
아, un chilo quarantanove? 반값이네, 아빠, 아까랑.
Un mao, un mao.
Quarantanove? 엄마?
Un mao.
엄마?
Sì.
엄마?
Un mao.
Un scatola quanto viene?
얼마?
Uno cazzo una cazzo vuoi?
엄, 엄마.
Sì. Sì.
Otto euro?
Aspetta. Ehi!
왜요, 아, 어, 아빠?
그럼 그냥 일- 골라 하는 게 나아. 그럼 일 킬로그램.
아니, 그리고 왜냐면
낱개로 사.
Vuoi una cassa?
한 집에서 사지 말고 여기저기서 사야 돼.
Eh?
왜냐면
Se vuoi una cassa metti, dopo vediamo. Parliamo col capo, capito?
막 담아주시네.
Tutto how how.
Senti scusa, una
Mm?
왜요, 엄마?
아니, 왜냐면 뿅, 뿅이 들어있을 수 있어서.
이 형이 알아서 친절하게 해줄 거야.
Ok, quello una cassa.
이렇게 얼마? Otto euro?
Eh?
Otto?
키로를 재야지.
Ehi!
아, 몸무게 재고?
몸무게 재야지.
아, 몸무게랜다. 배추 무게.
Sì, otto euro, sì, no.
어, Otto euro?
otto euro, sì. Sì.
아, 이게 팔, 이게 팔 킬로그램 넘어?
아니지, 십육 킬로그램가 나와야지.
Quando arriva
십육 킬로그램 나와요?
안 나와.
어.
<laughs> 벌써 아니 다른 게 나아.
어떻게 해요?
다, 아, 우리가 사서 덜겠다 이거.
아, no scatola, va bene al chilo. Facciamo chilo.
큰 게 낫지, 여보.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맛이 없다니까, 제- 하면.
어, 무도 있다, 엄마. 무. 무가 일 킬로그램에 칠십구 센트래.
어, 어.
그럼 얼마야? 천 원?
Una
Una busta. Busta.
아, grande.
Grande 엄마. Grazie. 배추 담았어 아빠? 어?
몇 킬로?
아, 똑같은 상자야? 키로 한번 재보는 거야? 아, 육 킬로그램. 아, 삼 유로밖에 안 나오는데요. 아까 팔 유로에 팔려고 그랬어. 그치 아빠? 이런 이런 이런. 그러면 안 되지. 어, 이거 저번에 그때 그 형이네. <laughs> Ciao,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추? 부, 부추 없어요?
아, 부추 없어?
아, 그때 그 형이다. 안녕하세요.
어, 마늘도 사요, 여기.
마늘, 알리오.
일 킬로그램 그러면 이분들이 알아듣고 잘 담아주세요. 어, 신기하다. 엄마, 우리 생강은 안 사요? 생강?
생강하고 양파 사야 돼.
양, 생강 양파?
생강, 양파.
가격이 다 다르네. 여기는 팔십 센트야. 아까 사십구 센트였는데. Ciao, ciao. 여기 양파 두 유로? 어, 이 유로래 엄마 이거 하나에. Ciao.
Una, eccolo due.
Una, due.
Patate?
아, patate no.
Patate no?
No. <laughs> 오케이. 적극적이시네 모두. 생강은 어때요? 생강? 생강 신선해? 이게 토종이야? 아빠 이거 킬로에 삼 유로래요.
쟤는?
Oh, fratello, prendi quello. House, house.
하우스? 아, 이게 house line.
House. Poi?
에, basta così.
Basta.
Sì. Sconto?
일 킬로.
뭘 사요? 일 킬로그램에 사 유로?
응.
오 킬로그램. 아, 마늘을 뭐 아까 일 킬로그램 사는데 또 사요 아빠 일 킬로그램를?
어휴, 마늘 좋은 거야.
아, 마늘 많이 들어가요?
한국 사람 마늘 많이 먹어야 돼.
아, 아 일 킬로그램 꽤 들어오 나오, 꽤 나오네요 일 킬로그램에. 아, 많이 남았어. <laughs> 많이 남았어. Ciao. Ciao ciao. 이제 양파랑 마늘, 마늘을 아빠가 또 샀어요. 김장하는데 마늘이 많이 들어가나 봐요. 미국 고구마요? 신기한 게 많다. 엄마 이게 자몽이래, 자몽. 자몽 이렇게 커. 제 주먹만 해요. 아니다, 내 주먹보다 더 크다 이거는. 파파야? 파파야는 또 뭐지?
Quanto costa?
Un euro? 다 일 유로야 여기는. 어, 다양한 데에서 파를 사시네요 엄마.
야, 이게, 이게 가지 아니냐?
가지 맞아요 아빠. 색깔, 색깔 엄청나네 가지가. 반짝반짝한 거 봐. 와, 벌레도 있어 엄마. 이거 봐. 와, 이게 무슨 벌레야?
Cinque. 아, 그냥 믿고 이렇게 다섯 개라면 다섯 개라고 하네.
어, 다섯 개야, 이렇게.
어, 아, 우리가 다섯, 다섯 개 맞네. Cinque. 어.
컴퍼니?
음흠. 저기서 돈을 계산하시는구나. Ciao.
에, 어, 어, un po' grazie.
아, 좀 달라고 하면 주는 거야, 저렇게? 고추 받았어요, 엄마가. Ciao, grazie. 이야, 역시 부모님은 위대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생선 라인으로 왔습니다. 생선 이탈리아 되게 유명하죠. 특히 굴이나 뭐 이런 꽃게가 무지하게 비싸거든요. 꽃게가 있네, 근데. Dodici? 네다섯 마리가 한 만, 오, 만 칠, 팔천 원 하는 거야. 아, 꽃게 사시게요, 엄마?
음, 음.
아, 살아있는겨? 뭐 살아있는, 좋은 거 골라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분이? 다행이네. 이렇게 많이 담아줘, 막 일 킬로그램인데.
이, 이.
아, 이거 일 킬로그램, 일, 몇, 몇 키, 이 킬로그램 시켰어? 이 킬로그램 더 되지, 이거는.
이거 봐.
사, Meno, meno.
Meno, meno.
<laughs> Meno, meno.
Meno, meno.
Troppo.
Così va bene.
삼 킬로그램 샀어, 결국. 삼십오 유로. 오만 원. 아, 꽃게가 이렇게 비싸요, 엄마?
어, 야, 한국도 비싸잖아.
아, 한국도 비싸, 꽃게?
어, 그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잡았어.
네. 아, ciao. 와, 역시 지중해 클래스답게 생선이 신선하네요. 와. 오, 여기도. 근데 이탈리아가 생선이 너무 비싼 편에 속해요. 아무래도 이제 손질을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인건비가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내가 막 디지몬처럼 없어질라 그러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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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지, no. 예, 어, 이렇게 또 여기저기서 부르네. 아, 예, 예, tutto bene. 예. 아, sì sì sì. 아, 인기 보소, 인기. 예, 예, 인기 보셨죠, 여러분? <laughs> 아까랑 뭐가 다르네. 또 사요, 엄마 배추? 지금 배추 사고 있어요, 배추.
Rapa un chilo quanto costa? Questo?
Sì.
Quello due euro. Te l'hai aperto, ok?
그래.
Vabbè. Calango meglio così, buono, sicuro.
<laughs>
Dolce, molto buono.
왜요, 아빠?
큰 걸로만 걸리잖아.
큰 걸로만? 아, 세 개 달라고 했으니까.
콩나물 un altro non c'è? C'è, c'è, c'è. Un altro vediamo.
왜?
이쪽 이렇잖아.
어, 콩나물이야, 이게, 엄마?
이게 얼마인데? 하나 사봐.
이거 사가지고 갈까?
응, 응.
Quanto costa? uno cinquanta?
응.
하나만? 두 개 사볼까?
두 개 사봐.
콩나물도 파네요, 이탈리아에서. 아, 배추 하나가 뭐 이 킬로그램 나가요, 아빠?
응?
배추가 이 킬로그램 나가요, 하나에?
그렇다니까?
아, 그럼 김장 백, 백오십 포기 담는다는 게 뭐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가 아니네?
장난이야. 몸살나, 몸살.
아, 우리 레밀리분들 갑자기 생각난다. 와, 이 김장 담그는 게 장난이 아니네요. 이게 돈도 돈이지만 이 수고와 노력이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몸살나, 몸살.
그러니까 몸살 날 것 같아. Ciao, grazie. 아, 그나저나 여기는 엄마 한국말이 되게 잘 통해요. 아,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와요, 여기? 안녕하세요. 어, 모두 <laughs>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재밌다.
역시 이렇게 글로벌합니다. 이탈리아 농산물 시장까지 이렇게. 이제 이탈리아에서 저희를 보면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이 안녕하세요예요. 그만큼 이제 한국의 위상이, 예, 달라진 거죠. 김치 사러 왔다가 이거 아주 되게 재밌는데요, 뭔가. 삼성 Bellissimo? Ah sì? Meglio 삼성? 에스 dieci 삼성 Grazie. 오, 이렇게 갑자기 내가 핸드폰 들고 있는데 삼성 bellissimo라고. 오, 이런 또, 예. 깜짝 놀랐어요. 가, 자기 아이폰 보여주면서 별로라고 아이폰 자랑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이제 나가려고 해요, 여러분. 보시면 엄마도 full이고 제가 도와드려야 정상인데 도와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저도 저도 지금 full full full. 아, 드디어 드디어 바깥으로 나가자, 나가자. 아빠가 차가 질러 가셔가지고 어, 왔네, 아빠. 아빠 손, 손 닦고, 손 닦고 운전하세요.
되게 말해주고.
예, 이제 손 닦아야 돼. 우리 많은 걸 접촉해서. 엄마도 손 이거 드릴까요?
어, 했어요.
했어? 어. 아, 이거 장난 아니네, 아빠. 여기 시장은 아주 활발하네요. 경, 경제가 아주 활발하게 활, 도는데요.
살아있어, 살아있어.
여기, 여기 계신 분들은. 어. 아, 집에 액젓이 없어?
어.
잠깐만, 우리 김치 담가야 되는데 액젓 없으면 이거 어때? 이거 안 돼, 엄마. 이거 깐데리 액젓?
어, 여기 있다.
이거 맞아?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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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어, 잘 찾았어요, 아들.
아, 이거 없으면 김치 게임 끝이잖아, 우리.
어, 못 담아요. 예, 못 담아요.
예. 아, 다행이네. 우리 로피 만두도 하나 사줍시다, 엄마.
어, 그래, 네가 사고 싶은 거 사.
오케이. 비비고 만두 맛있던데. 만두도 하나 사야지. 지금 라면 사러 왔어요, 여러분. 이게 불닭볶음면인데 불닭볶음면이 일 유로 팔십 센트. 물가가 한국에 비하면 많이 비싸죠. 이건 뭐지?
불닭 떡볶이가 나왔네? <laughs> 신기하다. 그리고 여기 저는 안 사도 돼요. 우리 레밀리 분들이 많이 보내주셨어요. <laughs> 지금 한국 식품점에 왔는데 아무래도 김치를 담그려면 이제 까네리 액젓 같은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잘 샀고, 또 누나가 점심으로 우동 먹고 싶다 그래서 우동 샀고, 이제 미션 완료하고 집으로 가서 김장을 또 해야 됩니다. 제 생각에는 오늘 영상이 되게 길어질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이 탄 이탈리아에서 담그는 김장 특집 이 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